우리 교회 학교 우리 삼십 년 근속교사, 이십 년 근속교사, 모범교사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부터 대한예수교장로회 교회학교 영유아 유치부 전국연합회에서 수여한 근속교사상 전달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대상자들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삼십 년 근속 김양주 권사, 김재현 권사, 윤성자 권사, 이십 년 근속 권덕남 권사, 양정분 집사, 이미양 집사님입니다. 삼십 년 근속 교사상 포항남노회 포항동부교회 김양주 권사, 귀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교회학교 교사로서 삼십 년간 봉직하였을 뿐만 아니라 맡은 바 책임을 수행하며 교회학교 부흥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로를 치하하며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. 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교회학교 영유아 유치부 전국연합회 회장 민정식 권사. 삼십 년 근속교사상 김재현 권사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삼십 년 근속교사상 윤성자 권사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이십 년 근속교사상 포항남노회 포항동부교회 권덕남 권사, 귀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교회학교 교사로서 이십 년간 봉직하였을 뿐만 아니라 맡은 바 책임을 수행하며 교회학교 부흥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로를 치하하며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. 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교회학교 영유아 유치부 전국연합회 회장 민정식 권사. 이십 년 근속교사상 양정분 집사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근속, 이십 년 근속교사상 이미양 집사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다음은 대한예수교장로회 영남지역교회학교 아동부 협의회에서 수여한 모범교사 가정 표창패 전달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대상자들은 모범교사 가정 이용자 권사, 공기현 집사, 황보미 집사님입니다. 위의 사람은 한 가정의 가족으로서 함께 포항남노회 포항동부교회 교사로서 십 년 이상 근속하며 교회학교 발-, 교육발전에 기여하셨기에 표창패를 드립니다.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. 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영남지역 교회학교 아동부 협의회 회장 전인만.
예, 우리 삼십 년이나 하셨어요. 삼십 년. 예, 또 이십 년 하셨어요. 예, 또 온 가족이 교사로 헌신하고 있어요. 예, 우리 귀한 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. 꽃다발 지금 다 주실 거 있으면 지금 다, 다 했습니까? 지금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삼십 년 김양주 권사님, 김재영 권사님, 윤성자 권사님, 이십 년 권동남 권사님, 양정분 집사님, 이미양 집사님, 모범 교사로 이용자 권사님, 공기현 집사님, 항보미 집사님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교사님들의 섬김 속에 어린 생명들이 복음과 믿음 안에서 잘 성장했습니다. 그동안 섬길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. 저들의 수고와 헌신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 박수하겠습니다. 박수하겠습니다. 참 잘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